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빅헤드입니다. 오늘은 배틀필드 육 오픈 베타 딱 열리자마자 접속해가지고 플레이를 한 영상입니다. 홍콩에서 사전 체험을 했는데 shotgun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shotgun부터 좀 만렙을 찍어야겠다 결심을 하고 이제 플레이를 했습니다. 솔로 큐는 홍콩에서도 이제 충분히 보여줬기 때문에 그거 외에도 이제 분대 플레이로 즐기는 모습 조금 담아봤고요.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 이에이 화이팅! 예, 배틀필드 화이팅! 예. 아, 비지엠! 빠밤 빰 빠밤. 아, 좋은데? 엊그제에 비해서 그 뭐 shotgun 같은 거 nerf 했나? 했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이번 배필식스는 shotgun 너무 좋았어요. 제가 써봤는데 그 visual recoil이랑 관성 같은 걸로 쏘기 힘들게 만들어놨는데 shotgun은 그냥 딸깍이라 너무 좋더라고. 오, let's go. Let's fucking go! <laughs> 재밌겠다. 아, 뭐부터 키우지? slug의 악마가 되기 위해. 어차피 지금은 홍콩에서 하던 거에 비해서는 다 newbie들이 많을 테니까 너무 무시하나요? 그냥 보급병을 받고 보급병에다가 shotgun을 넣을게요. <clears throat> 하하, 이씨!
뉴비 학살 중에.
짜릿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 감성 지진다, 진짜. 화려한 막 specialist가 아니라 그냥 병사들이 뛰어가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 각 가리고 A쪽 각 가려두고 B로 전진. lag 걸린다, 근데. 일어나이! 근데 이거 소생 이거 끌면서 살리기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너무 오래 걸린다 해야 되나? 그냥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내 입장에서는. 살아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그럴 텐데요. 제 입장에서는 이게 더 좋네요. 와라. 와라, 빨리 와라. 죽어라. 히히. 후아. 지나갑니다. 연막 하나 더 깔고. 오, 잠깐만. 나 찍혔나 보다. 신 찍혔나 보다. 우와! Thank you, thank you.
이쪽 이쪽 이쪽입니다. 이쪽이에요. 이쪽 이쪽. 예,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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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야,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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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치러 가야지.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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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우와! 아, 아, 보고 있네. 호호호! 아이씨. 아이고, 관짝이요 이거 걸어다니는. 어, 어, 이 맵도 breakthrough가 있구나. 어, 좋은데요?
All call signs. We need to push the enemy back and secure the site. First sector is clear for attack. Let's go.
와, 몇 명이야, 씨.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아, 멈출걸! 아씨. 후후! 후후! 인가? 들어와, 이 새끼들아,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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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후!
연막탄이 없어. 이번 이번 작 너무 장비 재보급 속도가 느려요. 보급품에 앉아서 하루 종일 앉아 있어야 돼. 오, 야, 저 벙커에도 사람 있네. Help me, help me, bro. 총알 없네. 됐다. 총알 한 발 남았어. 으아! <laughs> 총알이 없어. <laughs> 살릴 거면 총알도 내놔! 네 발 남았어!
Nope. Nope. I'm dying.
으아! <laughs> 여러분, 나의 똥싸개를 지켜봐줘. 컷. 컷. 와! 아, 좀 들어가. 어우, 진짜. 어우, 진짜 쫄보들, 진짜. 어, 나 나가고 싶다. 아, 어떻게 알았지? 우와, 배틀필드는 이게 됩니다, 여러분. 땅 파, 땅 파, 땅 파, 땅 좀 더 파.
아, 젠장. 난 이겼다. 아니, 칠십 킬 하고 졌음, 님들아. Hi.
Hi.
절대 shotgun을 써.
Shotgun이 좋음?
무조건 shotgun을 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뭐라 해야 되지? 재수씨?
재수 씨가 아니
<laughs>
어?
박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님.
안녕하세요, 둥그레님.
어, 둘이 막 기싸움 하는.
그걸 원해?
뭐?
헤드빅?
<laughs> 아, 그냥,
아, 박기님 요즘 살만하신가 봐요.
그냥 그런 상상함.
예?
<laughs>
음.
헤드빅이 원하면 해줘야지.
여보세요?
Hi hi hi.
Hi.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댕균아.
어?
아이디.
어 잠깐만. 자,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댕균아, 너 큰일 났다 오늘 오늘.
뭘 캐리다요?
아까 둥그레가 와 바뀌는 기강 잡는데 나 진짜.
뭐?
왜 그러면 안 돼, 댕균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이번 합방 잡은 사람 뭐?
뭐라고? 야, 나 미안해.
아니야.
나 총소, 총소리하고 소리 안 들린다. 뭐라고?
아씨 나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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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안 돼, 안 돼, 안 돼. 거의 다 먹었어, 이거 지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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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 형, 나 그리고 진짜 삼 등이 안 돼. 나 나가면 점수 너무 아까워. 야, 어차피 그냥 하나씩 왔으니까 이십 분만.
이십 분?
십 분만.
이십 분? 십 분?
오 분.
오 분?
이십오 분.
미쳤나봐.
맞췄다.
잠깐만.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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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 let's get it.
자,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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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laughs>
야야야야, 오른쪽에 보병 마리 온다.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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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확인.
존나 많아, 오른쪽 존나 많아. 어, 하나 잡았어요.
Nice.
두 잡았어요.
좋아요.
와, 여기 짱 많다.
아!
아, 아.
해피, 아, 나!
이거, 우리 앞에서 우리, 우리 앞에서 그냥 버티는
일어나!
아, so thank you.
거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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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밖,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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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해피인데. 밖에.
어? 어?
어, 총알 없어.
으아 죽었다!
도와주라.
다 던져!
시체가 날아간다. 시체가 날아간다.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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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 너 우리 밀린다.
바깥으로 애들 엄청 쏘네.
우리 밀린다.
어디야, 어디야?
픽픽픽픽.
아, 죽었다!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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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일어나 일어나. 놀지마.
Nice!
이래 이래 이래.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밖에, 밖에, 밖에. 그 전자 있으면 전자.
살짝 뒤로 바꿔 뒤로 바꿔.
또 죽었다!
확인.
살렸다. 으아!
근데 헤드빅 메르심?
살리러 가, 살리러 가!
왜 이렇게 잘 살리? 어, 밖에 개 많아.
아니야 달리지마 달리지마. 여기 오면 여기 오면 죽어.
살리지 마! 버려, 버려! 그냥 죽어!
아, 죽으라니.
밖에 너무 많아.
아!
갈게.
가자!
간다 대기다.
<laughs>
아!
어!
아, 죽었다. 여기 너무 많. 안 돼.
갈게!
가자!
어디야!
가자! 가자! Thank you!
포기하지 마! 일어나, 둥그레!
고마워.
아!
개 많아, 너무 많아. 아, 누가 살리고.
대규 포기하지 마!
아, 배달!
네, 간다!
아! 어디세요?
일어나!
Thank you!
재수씨! 재수씨 아니었네!
아, 개소리 아니야.
으아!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총알이 없어, 젠장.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총알이 없어!
어?
이거 먹어!
고마워. 어, 총알 보급 너무 좋다.
내 손에 피를 묻히지 않겠다!
Oh my god.
간다! 전 재수씨!
어!
일어났구나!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
<laughs> 저 언제 이러네.
끼나! 끼나 갈게, 끼나 갈게, 갈게, 끼나 갈게!
아니.
아, 여기 적 있는데?
살렸어!
아!
여기 적.
재수씨 살리기!
어, 잠깐, 끼나, 끼나, 나 갈게, 끼나, 나 갈게!
살, 살려주자!
에!
그거 빅헤드님이야.
네! 아유, 헤드 형이야? 헤드 형, 아, 헤드 형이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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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균 자기야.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어, 고맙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무슨,
아, 아 전애인, 현애인, 미래 애인 합방이었어 오늘?
무슨 말이야, 아까.
<laughs>
야, 열세 명만 더 죽여, 열세 명만!
아, 총 좀 바꿀래요?
열세 명 확인!
세 명, 세 명 잡았어. 세 명 잡았어. 살려줘! 배드!
아, 네! 죽여버렸어, 사람을!
아!
제, 제동, 제, 제, 제주도기로 살아남았네.
살려!
혼자 가죠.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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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살아났어, 살아났어. 어, 왔어, 왔어.
살려!
어.
뭐야, 나 돌격병이 돼버렸어! 이거 다.
와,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아니, 같이 하니까 더 재밌네.
재밌다, 재밌다.
형, 일 킬하고 일 등 한 게 뭐야?
일 킬, 일 등.
와우.
오?
아씨, 게임 전에.
채팅 치던데, 씨씨.
약간 중국어인가?
굿게임 하자는 그런 건가?
보였어? 빈트미실?
어, 여기야. 더 돌아. 따라 돌아.
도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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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돌아.
오케이, 오케이.
형, 오른쪽. 형기. 아니, 형, 빨아!
이게 어디지?
아직 그만, 그만 싸워.
와! 와, 이게 뭐야? 왜 개잘 쏜다.
여기다 둥, 여기다 둥지를 틀어.
아니, 나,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형, 버텨봐, 거기서 버텨봐, 거기서 버텨봐. 붙었다. 앞에, 끼나 밥, 밥에 하나 만들자.
가자, 가자, 가자. 어, 뭐, 바로, 바로, 일 층 있다. 일 층 하나 숨었다.
어, 깜짝이야.
나이스, 둥그레.
우리 팀인 줄 알았네.
부활 좀.
어, 부활해줄게.
이대로 오른쪽으로 달려.
나 쿨인데?
오케이, 오른쪽으로.
우리면 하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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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하여튼 삼피도도 컷.
나이스.
나이스.
여기, 여기도 사람.
아우, 죽었다.
뭐지?
B가 다시 뺏겼다.
어.
어?
다시 B로 가! B로 갈 때 글로 정직하게 가지마.
그리고
적진으로 돌아서 가. 정직하면 안 돼.
네. 정직하게 가지마. 삐뚤어져.
뒤로 돌아서 가. 어디로 돌아가야지?
여기 여기로 삼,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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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태연이 잡힌 좀 잡았다.
뒤 왔어.
다 죽였다.
나이스.
어, 누구지? 방금 지나갔는데?
뭐야, 뭐 앞에 <laughs> 적팀 지나간 것 같은데?
대머리.
뭐지? 야, 뒤에도 뒤에 뒤에 남아라.
와, 너무 많네.
아씨! 무슨
어, 열렸다.
내 옆에도 있다, 내 앞에. 어, 사람 너무 많은데?
몰라. 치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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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하고.
아!
어.
진짜 진짜로?
가는 중.
예, 예.
나이스.
어, 야.
아씨.
아, 아, 아.
어, 어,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퍼티드빅!
아, 여기 있다. 여기 올라왔다. 애들 올라왔어.
연막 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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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하게!
어, 뭐야, 뭐야, 태어나자마자 죽었네.
씨, 우리 팀 애들 왜 이렇게 자살해, 자꾸.
아우, 그,
야, 거점지로, 점령지로 가자, 점령지로 들어가자. 점령 밟으면서 하면 할만할 것 같아.
점령 확인.
야, 버스 안에 가서 엎드려, 버스 안에 가서.
아!
뭐야 저 점프는?
Help me, help me. 혼자 봐줄 사람.
뒤져, 그냥.
아, 내 뭐야.
<laughs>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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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laughs>
아, 자네 깔려도 죽어?
아우, 죽었다.
어, 자네 깔려도 죽어.
어, 죽어, 죽어.
아, 진 아, 나도 아는데.
어, 안 되네.
형, 형, 다 잡아있어 거기.
오씨.
어, 뭐야.
공교정이라.
아 뭐야? 아 여기 앞에 있다. 에이.
어. 뭐야. 아무도 안 타? 어? 아, 수리하는구나. 아, 아, 수리병들은 또 저걸 또 수리하는구나.
어, 죽었다.
야, 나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가는 중!
와!
오.
또 뛰었다, 또.
오!
손이 안 돼.
와, 사람들 점점 잘해지는데? 아까, 아까랑 좀 다른데?
왜?
오. 아까는 좀 만만했는데. 그 바로 앞에.
형, 이 층 올라간다, 거기.
여기 올라와?
계단 조심.
어?
뭐, 뭐 이렇게 많아, 여기 주변에?
어! 아, 잠깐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아, 장전하느라고.
어, 안까지 다 들어왔다.
가베.
아, 졌다.
다음에 <coughs>
아, 패배.
아. <laughs>
달려!
달려!
이번엔 다르대.
가자!
달려! 이번엔 다르대, 이번엔.
몰라. 못 믿어.
예고한 사람들이 이번엔 다르대. <laughs> 와우!
야. 아이고!
와!
아, 죽었다!
개번데. 왕, 왕 딱 나온대, 왕 딱 나온대.
내가 이겼어!
일로 와, 그냥 일로 와.
나이스!
샷, 샷건이 이겼어!
어, 뭐야. 역시 샷건맨!
예!
잠깐, 잠깐 나던데. 잠깐 나던데.
어, 점령!
아니, 샷건 너무 좋다.
나이스.
이거 너프해야 돼.
밸런스 맞춰야 돼.
우와! 서마이트다! 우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거 죽었을 때 곱비 쓰기라 꼭 이거 소리 나네. 스킬을. 씨.
Let's
브라보, 확인.
알바, 알바, 알바.
go! 후후후! 완전 탭스하고 있어, 지금.
이제 나가는 중.
어.
야. 아! 아니. <laughs>
후후!
B 점령해야 돼!
우와, 여기! 샷건! 이쪽도 샷건 빌런이다. 멈추지
자, 점령 중!
아, 진짜.
마!
와, 샷건 진짜!
알파 점령 중!
꼬우면 님도 쓰셈! <laughs>
B 방어해야 돼, B!
C, C.
C, C 왔어, C 왔어.
C 가야 돼, C.
아이고.
점령 중.
점령 중, 점령 중, 나도.
아!
C 점령 중.
어씨.
어, 아 이게 죽네?
점령했어.
괜찮가?
Nice, A.
와.
피!
진짜 기절했어.
Nice!
호호!
일 포인트만.
저리가.
Wow.
Nice!
Nice. Nice, nice.
아니, shotgun 너무 좋다.
무조건 shotgun 쓴다. 안 쓰면 손해임.
뭔가 빠딱빠딱 해야 되는 거에서는 shotgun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좋다. 이거 좀 심각한데?
아니, 사람들이 shotgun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
응?
뭐 어떻게 막방 갈까요?
저 씁니다. 재밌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clears throat> Hello.
아, 근데 총 부자도 너무 막.
의료사고.
저 형은 제정, 제,
살려.
<laughs>
제정신이라는
<laughs> 헤드님, <laughs> 대기 타고 있는 거.
네? 이걸로 찌르면 죽음. 님도 해보셈.
<laughs>
아! 보인다.
어디 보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자.
아, 탱크다, 탱크.
어, 뭐지? 어, 어? 아, 탱크!
오이씨, 왜 이렇게 안 맞아?
와, 여기 아주 점수 개꿀맛이네.
Nice? 아!
또 살려, 또 살려.
아!
어, 또 살려, 또 살려.
아!
또 살려, 또 살려.
하이파이브! 아, 누가 뺏었어 내꺼.
오, 깜짝이야.
어!
일 kill, 이 kill, 삼 kill!
잠깐만, 죽이면 이걸 이러면서.
<laughs> 어떻게 죽이는 거야?
의사입니다! 조심하세요! 사 kill! 아!
아,
내가 살려.
아, 헤드빅 보고 웃다가 살에 걸렸어.
으아! 살려줘!
옆에 개 많아, 개 많아!
Last 일 kill 간다!
나이스!
아, 끝났다.
으아!
나이스!
요!
재밌었어요, 여러분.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됐습니다.
정발하면 또 만나요.
오케이. 정말 언, 언제지?
그건 나도 모르고.
나, <laughs> 아이씨, 뭐야.
시월, 시월 언제 아닌가?
재밌었다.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그래 뭐 모두 모두 새로 나오고 또 하면은 뭐 여러 가지 나오면 해봅시다 또.
예, 데이트 재밌게 하세요. 빠이요.
예? 예?
아, 재밌게 해.
예.